가을 편지 이해인. 하늘 향한 그리움에 눈이 맑아지고 사람 향한 그리움에 마음이 깊어지는 계절. 순하고도 단호한 바람의 말에 귀 기울이며 삶을 사랑하고 사람을 용서하며 산길을 걷다 보면 톡하고 떨어지는 조그만 도토리 하나, 내 안에 조심스레 익어가는 참회의 기도를 닮았네. 안녕하세요. 여정입니다. 이해인 시인의 가을 편지, 배경음악은 낙엽이 지는데, 이종원 서장님의 색소폰 연주를 배경으로 낭송해 보았습니다. 모든 것이 익어가는 계절, 가을입니다. 우리들의 마음도 무르익어 그 어떤 어려움도 잘 이겨낼 수 있는 넉넉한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